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제가 독도티를 제작했습니다. 독도 이미지를 심플하게 그려 넣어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습니다. 옷 자체가 중국이나 베트남 생산이 아니라 Made in Korea, 국산입니다. 원단도 20수 두꺼운 원단을 사용해서 늘어남 없이 오래도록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 구매 일부는 관련 단체에 기부됩니다. 해외여행 가실 때 입으셔도 좋을 것 같고 일상에서 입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독도가 위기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 독도 모두 우리 스스로 지켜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어느 일본인 남성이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다 마시고 난 후에는 전부 마셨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듯 컵을 들어올려 보이는 행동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건이 벌어진 후 오염수가 정화를 통해서 깨끗해졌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 원자로 근처에서 모아온 물을 마시는 당시 소노다 야스히로 내각 정무차관의 모습입니다. 당시 일본에서도 커다란 논란이 됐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그림까지 나왔을 정도로 논란이 됐던 모습입니다. 그런데 최근 소노다 전 차관의 실종설이 나돌고 있습니다. 건강에 이상이 생겼다는 의혹인 것입니다. 소노다 전 차관의 트위터를 보면 2014년 12월에 올린 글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아무런 게시글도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의 근황을 전혀 알 수 없게 되자 건강 이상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후쿠시마 식품 먹어서 응원에 열심히던 아나운서 오츠카 노리카즈가 급성 백혈병에 걸려 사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소노다 전 차관 또한 건강에 이상이 생긴 것 아니냐는 추측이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마신 사람이 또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건 직후 도쿄 도심의 수돗물에까지 영향을 미치자 도쿄도는 출생 이후 1년이 되지 않은 유아에게는 수돗물을 먹이지 말라는 권고를 해 일본 전역을 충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당시 도쿄의 카나마치 정수장에서는 기준치 이상의 방사능 물질이 발견됐습니다. 이시하라 당시 도쿄도지사는 어른들은 수돗물을 마셔도 된다라며 홍보활동의 일환으로 정수장을 찾아 직접 수돗물을 마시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물 마시는 표정이 너무 재미있어서 일본만이 아니라 한국에서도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 이시하라는 역사 교과서 왜곡 지지, 야스쿠니 참배, 일본의 조선 침략은 정당하다 등의 망언으로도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2022년 2월 1일 드디어 사망했습니다. 일본 식품은 일본인만 위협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본은 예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일본 식품 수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일본산 굴이 대인기, 해외 수출이 활발해진 이후 최근 유럽 등으로 수출되는 일본산 굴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굴 소비는 급격하게 줄고 있습니다. 한 세대당 연간 소비량을 살펴보면 2000년 921g이던 것이 2022년에는 절반 이하로 감소한 421g이었습니다. 지출액도 1540엔에서 806엔으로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소비와 함께 생산량도 20년 전에 비해 30%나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일본의 가공업자들은 굴 수출에 집중했고 유럽 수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수출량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본 굴을 먹는 일본인들은 줄어들고 있는 반면 일본 굴을 먹는 외국인들은 늘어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싱가포르에서 인기, 일본 농산물이 해외에서 이기는 비결. 일본 농산물은 특히 동남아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의 일본 농산물 수입 상황을 기사를 통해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농림수산성의 22년 농림수산물 식품 수출액 보고에서도 싱가포르가 전년 대비 153억 엔 증가했다. 우유, 유제품과 소고기가 늘고 있다. 싱가포르를 포함한 전체 수출액을 보면 채소, 과일류가 20.6% 증가한 687억 200만 엔, 과자가 14.6% 늘어난 279억 9,100만 엔, 쌀이 24.4% 늘어난 73억 8,200만 엔을 기록했다. 반면 필자가 숙박한 호텔의 TV는 한국산, 가전 전문점에 가도 일본 전기 제품은 찾아보기 힘들다. 일본은 디지털화가 늦어지면서 가전제품도 한때 기세를 잃은 것으로 보인다. 재팬 브랜드를 대표하는 것으로 과거의 가전제품에서 바뀌고 있다. 이제 애니메이션 등 대중문화와 함께 일본은 식품과 농산물로 승부하는 시대인지도 모른다. 관련 기사에 달린 댓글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잘된 일이네요. 일본은 저출산이 앞으로 진행되면서 국내 시장이 작아질 겁니다. 일본에는 자랑할 만한 해산물, 농산물이 많이 있기 때문에 수송면에서 어려움은 있을지 모르지만 해외에도 시장을 점점 더 넓혀 나갔으면 좋겠네요. 저도 굴을 좋아해서 여러 산지의 굴을 먹는데 같은 국산이라도 산지에 따라 맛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질릴 수가 없어요. 일본 음식의 훌륭함, 해외분들이 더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일본의 농작물은 다른 나라에 비해 농약을 너무 많이 사용한다는 의견도 있어서 그게 브랜드 육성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불안하긴 하네. 그럼 동남아에서 일본 식품이 어떻게 팔리고 있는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방콕을 다녀왔습니다. 마트에 어떤 일본 식품들이 있는지 촬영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본 라면, 과자, 음료수 같은 것들은 어디를 가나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대형 마트에서 눈에 띄는 것은 일본산 쌀입니다. 굉장히 많은 종류의 일본산 쌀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몇몇 제품을 제외하고는 어느 지역에서 생산한 쌀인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종류의 쌀을 판매한다는 것은 그만큼 태국 내에 수요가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과일 코너에서는 예상 외로 일본산 과일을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 영상을 촬영한 마트에서는 일본산 사과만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어느 지역에서 생산된 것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단지 일본산이라고밖에 표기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마 복숭아철이 되면 후쿠시마 복숭아를 볼 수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 후쿠시마산 농수산물 수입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런데 일본산 식품에 대한 수입 규제가 전혀 없는 동남아가 우리보다 더 사정이 낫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남아에서 판매되고 있는 일본 농산물의 경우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동남아에서는 프리미엄 이미지를 내세워 비싸게 팔고 있기 때문에 아무나 사 먹을 만한 것이 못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후쿠시마산 농수산물이 들어오게 된다면 헐값에 팔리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돈이 없으면 불량식품을 먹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헐값에 들어온 후쿠시마 농수산물은 식당 등에서 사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동남아와는 반대로 모든 국민이 먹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입니다. 앞서 소개한 기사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본계 슈퍼에서는 일본산 코시히카리가 1kg 1000엔 정도에 팔리고 있었다. 같은 종류의 쌀이 일본에서 400엔 정도로 판매되고 있어 비싸다고 말할 수 있다. 쌀 매장의 싱가포르인 스텝에게 물었더니 이러한 고가의 쌀을 구입하는 것은 일본인이 아니라 싱가포르의 부유층이나 중국인이라고 한다. 싱가포르만이 아니라 모든 동남아 국가들이 동일한 상황입니다. 오히려 우리보다 일본 식품에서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태국에서 정말 황당한 일본 식품을 발견했습니다. 일본 슈퍼인 돈키호테 방콕점에서 발견한 김입니다. 굉장히 많은 양의 김이 쌓여 있습니다. 포장에 커다랗게 많은 글이 쓰여 있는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김을 일본 장인이 진심을 담아 만들었더니 본고장의 맛을 뛰어넘을 정도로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면 Korean seaweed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Made in Japan도 함께 쓰여 있습니다. 한국 김을 사용해서 일본에서 만들었다는 것을 영어로 표기한 것입니다. 한국 김이 맛있다 보니까 한국 김을 가져다가 가공한 것 같습니다. 걱정되는 것은 이렇게 맛있는 한국 김도 앞으로 먹지 못할 날이 올 것 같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후쿠시마 농수산물이 우리 땅에 들어오는 것은 반드시 막아야 할 것입니다.